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 세모정입니다. 지금 뭐하고 있냐고요? 뭐하긴요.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고 있죠. 세 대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보조 배터리 처음 보셨어요? 이어맥 팬톤 미니 도킹형 디스플레이 C타입 고속충전 보조 배터리는 가능합니다. 대용량이라서 스마트폰과 태블릿, 이어폰까지 각종 휴대기기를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완전 편리해요. 더 좋은 건 이렇게 어마어마한 대용량인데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역대급 초소형 사이즈라는 사실. 약 백칠십이 그램의 가벼운 무게, 디자인도 정말 이뻐요. 슬림하면서 컴팩트하고 컬러감도 이쁘고 가벼워서 어디든 휴대하고 다니기 간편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타입 빌트인 케이블 도킹형으로 편리함도 완전 최고예요. 별도의 케이블을 챙기지 않고 단자에 직접 꽂아 사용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요렇게롬 빌트인으로 케이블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여행이나 외출하다 보면 언제 어떻게 갑자기 생길지 모르는 만큼 스피드한 충전, 보조 배터리의 핵심 아닌가 싶은데요. 제가 소환해온 미니 도킹형 디스플레이 C타입 고속충전 이어맥 보조 배터리는 완전 빠르게 고속충전 가능합니다. 단시간 내에 충전할 수 있어요. 사용자 편의성도 장난 없어요. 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어서 배터리 잔량 확인 가능하고요. 직관적으로 바로 체크할 수 있다는 점, 이어맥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면서 정말 좋게 느꼈던 부분이었습니다. 이 버튼을 한 번 누르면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고요. 이 회 누르거나 그냥 두면 약 삼십오 초 후에 자동으로 소등돼요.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단자 보호캡도 탑재되어 있다는 사실. 보호캡 없으면 기내 반입할 때 비닐팩에 넣거나 절연 테이프를 붙이는 등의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만 하는데요. 보호캡이 있으면 이런 불편한 절차를 줄일 수 있고 기내에도 반입이 가능하답니다. 당연히 파손의 위험이 확 줄어든다는 장점 또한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로 케이씨 인증 완료는 물론 과충전, 과방전, 단락, 온도보호 기능 내장 등의 각종 안전장치까지 탑재되어 있어요. 덕분에 여행, 출장, 카페, 야외 활동할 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충전하면서도 영상 시청 완전 가능하고요. 거치대가 있어서 완전히 편리함 그 자체. 이런 깨알 같은 이어맥 보조 배터리의 디테일이 소비자의 마음을 훔치는 것 같아요. 보조 배터리의 끝판왕! 이어맥 팬톤 미니 도킹형 디스플레이 C타입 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 여행 계획이시라면, 출장을 앞두고 있다면, 외출이 빈번해서의 등등등의 이유로 성능 좋은 배터리를 찾고 계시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이어맥 보조 배터리가 정답입니다.